안녕하세요. 강원하우징입니다. 오늘은 도장에 대해서 몇 가지 팁을 좀 알려드릴게요. 여기는 고성 성대리 삼십구 평대 주택이고요. 저희 홈피에서 보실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하부 페인트를 어제 작업을 했어요. 어, 하부 페인트 색상을 고를 때 주의할 점은 그 브랜드 페인트 회사에 조색지가 있거든요. 그것을 고객한테 먼저 보여드리고 체크한 다음에 그리고 조색을 해서 바르면 되고요. 여기는 어, 자연 경관하고 좀 매치가 되게 카키색에 좀 고급스러우면서도 세련된 카키색하고 여기 밑에는 브라운 계열이면서도 회색이 좀 약간 들어간 걸로 어, 하부 페인트를 했고요. 어, 보일러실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 게 있는데, 흔히들 보일러실 페인트는 우리가 회색을 많이 하는데 여기는 아이보리 계열로 보일러실을 이렇게 칠했어요. 이쁘죠? <laughs> 작고 이쁘고, 예. 그리고 뭐 현관문이라든가 징크라든가 하나하나 요소 요소가 어울릴 수 있게끔 어, 색상 고르는데 조금 신경을 많이 썼어요. 지붕은 징크인데 초콜릿 계열의 징크 컬러를 선택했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, 어, 현관 천장, 뒷문 현관 천장 부분에 루바 작업을 했는데 오일 스텐을 발라요. 근데 바람이 많이 부는 날 오일 스텐 작업을 하고 천장을 바를 때는 붓칠을 할 때 많이 흩날리거든요. 아이고, 전화 왔네. 예, 많이 흩날리는데 그럴 경우는 이렇게 벽면에 붙을 경우 물론 보양을 하지만 그래도 흩날릴 경우가 있어서 장갑, 깨끗한 장갑에다가 오일스텐을 발라서 이렇게 문지르는 것이 효과적입니다. 그리고 내부에서 보여드릴게요. 내부로 들어가시죠. 네, 어, <laughs> 오늘은 전화가 많이 와서 죄송합니다. 오늘은 이렇게 여기 잼을 돌렸거든요. 이런 거를 잼이라고 저희가 명칭을 쓰고 있고요. 여기에 바르는 그 도장은 뭐냐면은 바니쉬라는 거가 있어요. 어, 옛날 니스, 니스 같은 효과를 내는 건데 냄새 전혀 안 나고 수성이고 친환경이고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축축 바르시면 돼요. 그래서 오늘은 도장 칠하는 거에 대한 몇 가지 팁을 알려드렸고요. 어, 여기에서 저기 그 식탁등이 참 그 벌집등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등 같은 것도 좀 이쁜 것 같죠? 예, 그리고 예, 보시다시피 여기는 성대리, 어, 전원주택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아, 잠깐 또 여기 그 시멘트 siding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시멘트 siding에다가 카, 어, 카키색으로 도색을 한 게 아니고요. 컬러 스틱이라는 시멘트 siding 제품이 있어요. 거기에서 색상을 저희가 골라서 작업을 한 거예요. 근데 질감이 도색한 것보다 훨씬 더 좋고, 물론 그 시멘트 siding보다 가격이 몇 배가 더 비싸긴 하지만 퀄리티가 더 높은 걸로 강력 추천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바람이 분다, 바람이 불어 영평 바다에 얼싸 바람 분다. 얼싸 좋네 하 좋네 곰밤이요 에헤라 생굴 밤이로구나.